탁 트인 고층 아파트 창문 밖으로 새벽의 여명이 번져오고 있었지만 수연은 여전히 어두운 방안 침대에서 악몽에 시달리며 뒤척이고 있었어요.
엄마, 제발 가지 마. 무섭단 말이야.
겉으로는 잘나가는 30대 커리어우먼으로 최근 방송에 나와 성공 신화를 말하는 멋진 수연이지만 내면 깊은 곳에는 어린 날의 상처가 여전히 피멍처럼 남아있었어요. 엄마가 오기만을 기다리던 5살 아이. 수연은 어릴 적 아픈 기억의 트라우마로 기억의 문 앞에 서서 밝은 세상의 터널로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녀의 아버지 강필구는 술과 여자에 빠져 가정을 무너뜨렸고 어머니 박미자는 도박에 눈이 멀어 5살 여자아이를 보육원에 무참히 버렸어요. 그날 자식을 버리는 죄책감이 보이지 않던 그 눈빛은 지금도 수연의 눈에 오롯이 박혀 있었어요. 그 기억은 수연에게 평생 지울 수 없는 낙인처럼 따라다니며 괴롭히고 있었어요. 수연은 절대 무너지지 않고 날카로운 두뇌와 치열한 근성으로 초등학교부터 대학교 졸업까지 늘 전교 1등을 놓치지 않았어요. 1등을 할 때마다 기쁨을 나누고 맘껏 자랑할 수 있는 가족은 없었지만 보육원 원장 수녀님, 그리고 든든한 후원자가 그녀를 자랑스러워했어요. 보육원 원장 수녀님의 관심과 도움, 그리고 무엇보다 보육원 후원자 이해숙 회장의 눈에 들어 장학생으로 수석 졸업을 무사히 마칠 수 있었어요. 이해숙은 단순한 후원자가 아닌 냉철하지만 따뜻한 눈빛으로 늘 수연을 지켜보았고 마치 친딸처럼 돌보아 주었어요. 이해숙 회장은 불우한 환경 속에서 자수성가한 성공한 여성이었어요. 그녀가 수연을 아꼈던 이유는 자신의 불우한 모습이 겹쳐 보였고 버려진 아이, 그러나 스스로 일어나 불굴의 의지로 성공가도를 달려온 수연은 과거의 자신을 닮았어요. 해숙의 아들 윤민혁은 회사의 본부장이자 든든한 수연의 연인이었어요. 수연은 처음으로 가족의 따뜻함을 느끼며 결혼을 앞두고 있었어요. 불행 끝 행복 시작이 있다는 말을 되뇌이며 평온한 나날만 기억하고 있었어요. 그날도 악몽에 시달린 수연은 피곤한 기색으로 새벽같이 눈을 일찍 떴어요. 아직 해가 뜨기도 전 창문 틈새로 스며든 희미한 새벽빛이 방안을 푸른빛으로 물들였어요. 벽시계는 새벽 5시를 가리키고 있었지만 그녀의 눈은 이미 선명하게 깨어 있었어요. 습관처럼 무의식적 반응이 그녀를 일깨우는 시간이 흘러가는 듯 온몸은 가위에 눌려 경직되었어요. 어린 시절, 보육원 시절부터 이어진 일찍 일어나는 습관은 고된 커리어우먼의 삶에서도 바뀌지 않았어요. 침대맡에 놓인 휴대폰을 들여다보니 새벽에도 도착한 메일이 수십 통. 해외 지사와 주고받은 계약 관련 보고, 임원들이 보낸 결제 요청 서류, 투자자의 메시지까지 모니터 스크린이 눈부시게 빛났어요. 수연은 이불을 걷어내며 천천히 몸을 일으켰어요. 창문 너머로 보이는 도시는 아직 깊은 잠에 빠져 있었지만 그녀의 머릿속은 이미 분주하게 돌아가고 있었어요.
오늘은 오전에 방송국 녹화, 임원회의, 오후엔 투자 설명회, 그리고 저녁에는 약혼자 민혁과의 가족 식사 자리까지 빡빡한 하루의 일정이 고스란히 긴장감으로 밀려왔어요. 화장실로 들어서며 거울 속에 자신과 눈이 마주쳤을 때 어두운 기억을 지우려 애썼어요. 단정히 뻗은 흑갈색 머리, 차갑지만 흔들림 없는 눈빛. 누군가에겐 성공한 글로벌 여성상이라는 타이틀이 잘 어울린다고 했지만 그녀 자신은 종종 거울 속 자신이 연약하고 낯설게만 느껴졌어요. 얼굴을 씻고 다시 고개를 들었을 때 수연은 가만히 속삭였어요. 오늘도 잘 버텨야 해. 나는 강수연, 아니 안젤라니까. 세례명 안젤라. 빛과 희망을 주는 5살의 작고 여린 여자아이. 수연은 창밖을 바라보며 커피잔을 입술에 가져갔어요. 쓴맛이 혀끝에 닿는 순간 묘한 이질감이 입안을 스쳤어요. 늘 마시던 커피였지만 오늘따라 맛이 쓴 것을 넘어 알 수 없는 꺼림칙한 기운이 감돌고 있었어요. 그녀는 무심히 시간을 확인하고 연달아 울리는 휴대폰 알림음에 예민해졌어요. 아직 아침 7시도 되지 않았는데 휴대폰 화면 위로 알림이 잇따라 올라왔어요. 부재중 전화 5통. 수연아, 엄마야. 문자 확인하면 꼭 연락 줘. 보고 싶구나. 박미자, 그 이름 석자가 핸드폰 액정에 박혀있는 순간 그녀의 손끝이 덜컥 떨리며 다시 또 확인했어요. 박미자. 잊고 싶은 이름, 지워버리고 싶던 과거가 다시 기억의 문을 두드리고 있었어요. 미자는 수연이 취직하자마자 갑작스럽게 연락을 해왔고 큰 돈을 요구하며 그녀를 계속 괴롭혀왔어요. 커피잔을 내려놓는 손길이 허공에서 잠시 멈췄고 커피잔이 작은 떨림으로 흔들리며 아슬아슬하게 떨어지지 않고 버텨냈어요. 마치 오늘 하루가 아니 앞으로의 날들이 위태롭게 흔들리며 불행의 시작이 될 것을 예고하듯 수연은 심장이 쿵쾅거렸어요. 그 순간 멀쩡하던 하늘이 갑자기 먹구름으로 뒤덮였어요. 잔뜩 부풀어 오른 짙은 회색 구름이 하늘에 낮게 깔리더니 마치 세상을 삼킬 듯 검게 물들었어요. 곧이어 굵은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했고 세찬 빗줄기는 순식간에 세상을 가로막듯 장막을 치며 쏟아졌어요. 창문 너머로 천둥 번개가 번쩍이며 어두운 방안까지 푸른빛이 스쳐갔고 천둥 소리가 온 세상을 무너뜨리듯 흔들었어요. 그 소리에 수연의 심장은 움찔하며 덜컥 내려앉았어요. 어릴 적 천둥 소리에 잠을 뒤척이던 5살 여자아이는 온몸을 웅크리고 귀를 막고 눈을 감았어요. 괜찮아.
이 순간도 극복할 수 있어. 빗소리는 마치 누군가가 하늘의 문을 거세게 두드리는 듯 쉴 새 없이 쏟아졌고 불길한 그림자는 그녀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 드리웠어요. 앞으로 다가올 일들이 결코 평범하지 않으리라는 걸 직감처럼 느낄 수 있었어요. 수연은 깊게 숨을 몰아내쉬며 휴대폰 화면을 꺼버렸지만 검은 화면 속에서 엄마라는 글자가 계속 맴돌았어요. 그녀는 불안한 마음에 지금까지 계획했던 모든 것이 무너질까봐 사실 두려웠어요. 오늘 무슨 일이 벌어지려는 건가? 그리고 곧 그 불안은 현실이 되어 그녀 앞에 모습을 드러내고 마치 또 다른 자신을 일깨우는 지옥의 주문 같았어요. 세상에 버려졌던 불쌍한 아이가 아닌 이제는 스스로를 지켜낼 수 있는 어른이 되어 더 이상 흔들리지 않겠다고 다짐했던 그 순간들을 기억해냈어요. 이제는 사랑하는 사람을 지켜낼 수 있는 힘이 생겨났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수연을 누구보다 사랑하고 아껴주는 연인 윤민혁. 민혁은 회사의 본부장이자 후계자로서 카리스마와 리더십을 겸비한 인물이었지만 수연 앞에서는 언제나 따뜻했어요. 그 누구보다 냉철한 전략가였고 직원들 앞에서는 존경받는 리더였지만 그녀 곁에서 힘든 하루 끝에 피곤한 등을 다독여주는 든든한 남자였어요. 수연이 세상의 모든 폭풍 속에서 흔들릴 때마다 민혁은 묵묵히 그 자리를 지키며 그녀를 따뜻하게 감싸 안아주는 존재였어요. 그녀에게 있어서 민혁은 단순한 연인이 아니라 인생이라는 무대에서 함께 호흡을 맞추는 든든한 동반자이자 다시 일어설 용기를 주는 버팀목이었어요. 그러나 달콤한 평온은 오래가지 않았어요. 수연이 임원회의를 마치고 다음 일정차 민혁과 함께 회사 로비로 나오는 순간 낯익고 소름 돋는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화장을 짙고 과하게 덧칠한 미자는 지나치게 번들거리는 붉은 입술을 실룩이며 다가와 손을 덥석 잡았어요. 수연아, 엄마야. 엄마가 너 보고 싶어서 계속 연락했는데 언제까지 모른 척 할 거야? 여기가 어디라고 오신 거예요? 저는 그쪽 볼일 없으니까 그만 가세요. 엄마를 이렇게 문전박대할 거야? 어디 가서 커피라도 한잔하면서 얘기해. 나 너한테 할 말 많아. 앞으로 제 앞에 나타나지 마세요. 제 엄마는 오래전에 죽었습니다. 수연이 너 돈 좀 번다고 유명해졌다고 이 엄마를 무시해. 가세요. 좀. 나쁜 년. 엄마가 다 죽어가는데 엄마한테 이러는 거 너 천벌받아. 미자가 수연의 팔을 잡고 앞을 가로막자 민혁이 그녀 앞을 보호하며 맞섰어요. 또 찾아와서 이러시면 제가 가만 안 있습니다.
좋게 말할 때 여기서 나가세요. 아, 우리 딸하고 결혼한다는 회장 아들. 그때 보안 요원들이 뛰어와 미자의 팔을 양쪽에서 꽉 잡아 문 밖으로 강제로 내쳤어요. 수연이 너, 내가 가만히 있을 줄 알아? 두고 봐. 후회할 거야. 백화점 명품 매장. 수연은 해숙과 민혁의 손에 이끌려 팀장 승진을 축하 선물을 고르고 있었어요. 그때 미자가 그들 앞에 또다시 나타났어요. 우리 딸 출세했다더니 백화점 명품관에서 보네. 세상 오래 살고 볼 일이야. 그렇게 있으니 금수저? 딱 그거네. 이젠 엄마 명품 가방 하나쯤은 사줄 수 있겠네. 그치? 미자는 껌을 짝짝 소리나게 씹으며 가장 비싼 가방을 집어들었어요. 당신이 여길 왜 와요? 나가요. 빨리. 우리 딸이 가는 곳이면 나는 어디든지 갈 수 있지. 씹던 껌을 붉은 손톱으로 만지작거리더니 껌 조각이 불쑥 떨어져 나와 가방 표면에 떨어졌어요. 어머머. 어떡해. 나도 모르게 이 가방이 맘에 들었나 봐. 껌이 딱 붙어버리네. 명품 가죽 가방 표면 위에 희끗하게 번진 껌 자국은 미세한 흔적이 남겨졌고 순간 주변의 공기마저 싸늘하게 굳어버렸어요. 수연은 숨을 삼키며 그 모습을 바라보다가 마치 자신의 자존심까지 더럽혀진 듯한 모멸감을 느꼈어요. 얼굴이 화끈 달아오르며 손끝이 떨려 아무 말도 못하고 있을 때 해숙이 수연의 손을 감싸며 말했어요. 그 가방 맘에 드시면 제가 계산할 테니까 가져가세요. 회장님, 그러지 마세요. 어머머. 역시 돈 많은 사돈이라 화통하셔. 그래서 그렇게 큰 사업체도 운영하는 거죠. 네, 수연 어머님. 제가 사돈한테 주는 인사 선물이라 생각하세요. 저희가 일정이 있어서 가봐야 하니 오늘은 이만하고 먼저 가보시는 게 좋을 듯 싶네요. 미자는 낡고 지저분한 가방을 매장의 직원에게 휙 던져주고 명품 가방을 포장도 안 한 채 메고 가버렸어요. 수연은 할 말이 잊은 채 눈가에 눈물이 번졌어요. 괜찮아, 수연아. 창피할 거 하나 없어. 넌 내가 마음으로 낳은 딸이야. 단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가족의 따뜻한 보호와 안전함을 그들에게서 느꼈어요. 그러나 동시에 가족이라 말할 수 없는 철면피 엄마라는 존재에 끝없는 수치감과 모멸감이 그녀를 옥죄었어요. 다음날 짙은 화장을 한 얼굴에 번들거리는 파운데이션, 촌스러운 호피 무늬 외투와 과하게 반짝이는 금목걸이. 명품 가방을 신주단지 모시듯이 무릎에 끌어안고서 미자는 비서가 내어준 차를 홀짝거렸어요. 고마워요, 비서 아가씨. 문득 묘한 긴장감 속에서 묵직한 문이 열리며 단정한 재킷 차림의 해숙이 여유롭게 걸어들어왔어요. 그 순간 미자는 해숙의 카리스마에 눌려 일부러 컵을 탁자 위에 툭 내려놓고 허리를 굽실거리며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언제 구치소에서 나오신 거죠?
회장님 덕분에 제가 딱 3일 만에 나왔어요. 감사합니다, 사돈. 수연이가 팀장 승진하고 현재 회사에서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았어요. 계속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어머, 알죠. 내 딸 1인태 친엄마라는 사람이 짐승이 아닌 이상 정신 차려야죠. 이참에 손목을 자르든지 다시는 도박 안 할게요. 오늘은 무슨 일로 오신 겁니까? 미자는 머리를 굴리는 표정으로 씹던 껌을 찻잔 접시에 붙이고 차를 홀짝거리며 마셨어요. 회장님, 제가 사정이 좀 어려워서요. 사채업자들이 자꾸 들이닥쳐서 집도 뺏기고 제가 모텔방을 전전하고 있어요. 하필 이때 내 딸이 결혼도 한다고 하고 회장님 체면도 있으시고. 본론을 얘기하시죠. 그러니까 이번 한 번만 좀 도와주세요. 딱 5억이면 돼요. 혜숙은 차가운 눈빛으로 그녀를 한심하게 노려보았어요. 박미자 씨, 제가 누군지는 익히 아셨을 테고 내 촉은 누구도 못 따라오거든요. 네? 무슨 말씀이신지. 돈으로 수연이 친엄마 행세를 계속하겠다면 저도 거기에 상응하는 조치를 할 테니까 5억 받고 더 이상 수연이 앞에 나타나지 마요. 이건 부탁이 아니라 경고입니다. 혜숙의 경고에도 미자는 눈 하나 깜빡하지 않고 오히려 껌을 큰 소리로 쩝쩝 씹으며 말을 이어갔어요. 아유, 다 잊고 살면 되죠. 딸 자식 몇십 년 동안 안 보고도 살았는데 연 딱 끊어버릴게요. 회장님 말씀 명심하겠습니다. 미자는 핸드폰에 5억이라는 입금 알림을 보고 입꼬리가 실룩거리며 좋아서 엉덩이가 들썩거렸어요. 노골적이고 탐욕스러운 눈빛은 더욱더 교활하게 가늘어졌어요. 마치 굶주린 짐승이 먹잇감을 움켜쥐듯 딸 수연에 대한 미안함도 죄책감도 없었어요. 회장님 고맙습니다. 기억해요. 다시 한번 수연이를 또 괴롭힌다면 그땐 어떤 결과가 올지 각오하셔야 합니다. 혜숙은 미자의 더러운 흔적이 고스란히 남은 찻잔을 의미심장한 눈빛으로 바라보았어요.